섀도우서버 대시보드. 전 세계 사이버 위협을 지도처럼 보여주는 아주 특별한 도구죠. 전 세계적인 사이버 공격, 사실 우리 눈엔 잘 안 보이잖아요. 대체 어떻게 생겼을까요? 근데 이걸 눈에 보이게 만들 수 있다면요. 지금 벌어지는 공격들을 지도로 딱 보여주는 거죠. 바로 그게 섀도우 서버 대시보드입니다. 보이지 않는 위협을 누구나 볼 수 있게 만드는 거죠.
이게 그냥 보여주는 게 아니고요. 위협을 깔끔하게 정리해줘요. 공격 통계부터 IoT 기기까지요.
자, 먼저 큰 그림부터 볼게요. 전 세계 지도에 실시간 공격 상황이 쫙 펼쳐집니다. 재밌는 건 데이터를 보여주는 방식이 정말 다양하다는 거예요. 지도부터 그래프까지 다 쓰죠.
이렇게 전 세계를 보다가 특정 국가를 콕 집어서 자세히 들여다볼 수도 있어요.
예를 들어 어떤 회사 IoT 기기가 제일 취약한지 이런 식으로 바로 보여주는 거죠.
그냥 공격이 있다가 끝이 아니에요. 어떻게 공격하는지 그 방법까지 파고들죠.
그러니까 소프트웨어 약점을 노리는 거랑 이미 감염된 PC를 이용하는 건 다르잖아요. 그 차이를 딱 보여줘요. 디도스 공격은 기본이고요. 심지어 국가 기반 시설을 노리는 공격까지 전부 추적합니다.
이 엄청난 일을 누가 하냐고요? 바로 섀도우 서버 재단이라는 비영리 단체입니다. 물론 혼자 하는 건 아니에요. 전 세계 수많은 파트너들과 함께 이뤄낸 결과라고 하죠.
영국 정부 같은 곳에서 자금을 대고요. 유명 보안 회사들이 데이터를 공유하면서 힘을 보태는 거죠.
그 규모가 어느 정도냐면요. 하루에 감염된 기기나 공격을 100만 건 이상 찾아내요.
이게 왜 중요할까요? 이 데이터가 바로 우리가 사는 디지털 세상의 건강 성적표거든요.
전 세계는 이렇게 지켜본다지만 그럼 당신의 네트워크는 누가 보고 있을까요? 생각해볼 문제죠.